크로스 측 조재현 최대한 빨리 빠지도록 할 것 공식입장. 사진 이데일리 디비. 이데일리 스타인 김윤지 기자. 배우 조재현이 크로스에서 하차한다. 케이블 채널 tvN 월화 미니시리즈 크로스 제작진은 이십사일 오후 보도자료를 통해 조재현씨의 소속사 입장 발표에 따라 해당 배우의 하차가 불가피하다는 내부 결정이 있었다면서 해당 배우가 맡은 극중 배역 캐릭터를 고려해 최대한 빠른 시기에 해당 드라마에서 빠질 수 있도록 하겠다고 밝혔다. 이어 크로스를 아껴주시는 시청자분들께 불편함이 없도록 마지막까지 촬영에 최선을 다하겠다고 덧붙였다. 이하 크로스 측의 공식입장 전문이다. 안녕하세요. 드라마 크로스 제작팀입니다. 배우 조재현 씨의 소속사 입장 발표에 따라 해당 배우의 하차가 불가피하다는 내부 결정이 있었습니다. 크로스에서 해당 배우가 맡은 극중 배역 캐릭터를 고려해 최대한 빠른 시기에 해당 드라마에서 빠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크로스를 아껴주시는 시청자분들께 불편함이 없도록 마지막까지 촬영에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김윤지, J, 네트, 이데일리, 케이알.